자, 그리고 백십사 페이지 한번 가시면, 자, 현장에서 실제 보면 이제 착공 초기의 업무가 중요하다. 거기 이제 오른쪽 보면 실제적인 착공을 위한 업무에서 현장여건조사 형광펜을 칠하십시오. 백십사 페이지, 백십사 페이지. 음. 자, 요 부분이 제가 그동안 계속 토공사 가장 첫 공정 강조했을 때 내용인 거예요. 뭡니까? 현장에 어떤 입찰을 하든 착공을 하든 하면 제일 먼저 해봐야 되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현장여건조사, 영어로 얘기하면 Site Survey 해서 계약 문서, 설계 도서와 현장 조건이 부합이 되는지 어쩌는지 그걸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 그리고 뒷장 한번 백십칠 페이지를 한번 가보세요. 음. 자, 그래서 요것도 시험 문제에 나왔어. 자, 현장 대리인이 착공 전 확인 사항 중 대지 및 주변 현황 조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자, 그리고 백이십육 회도 시험 문제에 나왔어. 착공 시 시공계획에서 사전조사가 뭐냐. 자, 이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그림에 본 것처럼, 자, 여기 뭐 나와 있는 대충의 현장이야. 그래서 착공을 하려고 했더니, 야, 우수가 여기는 유입이 되고 있고, 여기는 뭔가 통신 케이블, 광 케이블, 중공기가 아직 철거가 안 돼서 터파기 하는데 이게 간섭이 되고, 그 다음에 공사용 가설도로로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 놓은 부분이 전기실 부분을 뭐 통과를 하고 전기실 시공이 안 되고, 자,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찾았으면 진기술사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봤더니 어 이게 착공할 상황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착공할 상황이 안 되면요.
네, 지금 여기 봐, 봤, 봤잖아요. 한번 예시로 보니까 지장물들이 철거가 안 되고 뭐 가설도로가 우회되고 해야지 내가 땅을 파고 공사를 할 수 있는데, 현장 뭐라고 했어요? 아까 여건조사, 사전조사, Site Survey 갔더니 지금 이런 상황인 거야. 발주처에선 당장 이제 계약했으니까 다음 주에 착공 들어가라 했는데 현장 상황은 이렇다 이거야.
설계 변경해야지.
설계 변경이 아니라 그렇죠.
실정 보고를.
음.
아, 실정보고. <laughs>
기억을 하시라고 요거.
실정보고.
자, 실정 보고가 계속 제가 강조해요. 뭐라고 했어요 이게? 그렇죠. 이게 Claim의 제기다, 제기. 자, Claim이 절대 부정적인 게 아니다. 자, 그러면 또 다시 설명드리지만, 자, 이렇게 했더니 이제 발주처에서 회신이 온 거야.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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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봤더니 지금 보는 것처럼, 자, 전기실 부분은 critical path가 아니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광 케이블하고 중계기는 다음 주까지 내가 철거해 줄게. 그러니까 우선 착공을 해서 일은 진행을 해라. 그리고 네가 제출한 공정표 기준했을 때 전기실 터파기는 앞으로 두 달 후니까 두 달 후까지는 요걸 내가 해결해 줄게. 이렇게 회신이 왔어. 그럼 어떻게 된 거야? Claim을 제기를 했는데 상호간에 아까 얘기한 갈등 해결 전략의 problem solving, 그죠? 발주처도 이기고 나도 이기고 윈윈 잘 해결이 됐어. 그러면 종결이 된 거죠. 자, 근데 거꾸로 발주처에서 야, 모르겠고 일단 착공해. 그러면 어떻게 해? 신기술사님은 시키니까 해야죠, 착공.
아니죠. 왜 실정보고 해놓고 그 승인이 안 나오면 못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가는 거예요?
분쟁을 가든지.
그렇죠. 중재로 가든가 소송으로 가야 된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백이십 페이지.